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우리 김향희 우리 의정부 우리 직경위 교리교사 미카엘라 우리 자매님 초대했습니다. 오늘 함께 미사를 봉헌할 것입니다. 여러분도 오늘 어, 이렇게 미사를 통해서 거룩한 하루 되고 축복된 하루 되시기를 빌면서 함께 미사 봉헌하도록 합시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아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예, 오늘은요 파주경찰서 천우회 양주시청 공동체 운전기사사도회 공동체 예, 주님께 축복을 청하며 이 미사 봉헌하고 어, 구월달 우리 예, 축일자 어, 특별히 예, 기억하면서 어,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김지은우 미카엘, 박은희 미카엘라, 안영의 테클라, 임하고 라파엘, 김비경 빈센시아, 조혜환 미카엘, 또 조성환 가브리엘, 장기름 가브리엘, 김미경 가브리엘라, 어, 영의권의 건강 하시기를 주님께 청합니다. 그리고 이계순 예, 안젤라 영혼과 어, 오이분 세실의 영혼 기억하고 또 맹재영 예, 로마노 사제 예, 그리고 그 신성윤 에스텔 수험생 어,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수험 시험 준비 잘할 수 있도록 하고 미얀마와 아프가니스탄 평화 빌면서 이 미사 어, 봉헌하도록 합시다. 그리고 우리 어, 우리 함께 미사하는 예, 김향희 미카엘라 자매님 또 축일입니다. 어, 오늘 미사를 통해서 복 많이 받으시기를 기원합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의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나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
저를 위하여
하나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저희를 구원하시어 사랑하는 자녀로 삼으셨으니 저희를 인자로이 구워보시고 그리스도를 믿는 이들에게 참된 자유와 영원한 유산을 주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사도 바오로의 티모테오 일서 시작입니다. 우리의 구원자이신 하느님과 우리의 희망이신 그리스도 예수님의 명령에 따라 그리스도 예수님의 사도가 된 나 바오로가 믿음으로 나의 착실한 아들이 된 티모테오에게 인사합니다. 하느님 아버지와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은총과 자비와 평화가 내리기를 빕니다. 나를 굳세게 해 주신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분께서는 나를 성실한 사람으로 여기시어 나에게 직무를 맡기셨습니다. 나는 전에 그분을 모독하고 박해하고 학대하던 자였습니다. 그러나 내가 믿음이 없어서 모르고 한 일이기 때문에 하느님께서는 나에게 자비를 베푸셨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우리 주님의 은총이 넘쳐 흘렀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님, 당신은 제 몫의 유산이시옵니다.
주님, 당신은 제 몫의 유산이시옵니다.
하느님, 저를 지켜주소서. 당신께 피신하나이다. 주님께 아뢰나이다. 당신은 저의 주님, 주님은 제 몫의 유산, 저의 잔. 당신이 제 운명의 제비를 지고 계시나이다.
주님,
당신은 제 몫의 유산이시옵니다.
저를 타이르시는 주님 찬미하오니 한밤에도 제 양심이 저를 깨우나이다. 언제나 제가 주님을 모시어 당신이 제 오른쪽에 계시니 저는 흔들리지 않으리이다.
주님, 당신은 제 몫의 유산이시옵니다.
당신이 저에게 생명의 길 가르치시니 당신 얼굴 배우며 기쁨에 넘치고 당신 오른쪽에서 길이 평안하리이다.
주님, 당신은 제 몫의 유산이시옵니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주님, 당신 말씀은 진리이시니 저희를 진리로 거룩하게 해 주소서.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는 비유를 들어 제자들에게 이르셨다. 눈먼 이가 눈먼 이를 인도할 수야 없지 않느냐. 둘 다 구덩이에 빠지지 않겠느냐. 제자는 스승보다 높지 않다. 그러나 누구든지 다 배우고 나면 스승처럼 될 것이다.
너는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면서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보지 못하면서 어떻게 형제에게 아우야 가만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내주겠다 하고 말할 수 있느냐? 위선자야, 먼저 네 눈에서 들보를 빼내어라. 그래야 네가 형제의 눈에 있는 티를 뚜렷이 보고 빼낼 수 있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참 예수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그 덕목들 중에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겸손입니다. 겸손. 겸손은 무엇보다도 남을 탓하기보다도 먼저 자기 자신을 바라보고 성찰하는 것입니다. 우리 오늘 복음 말씀 중에서 구세주 예수님께서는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보지 못하면서 어떻게 형제에게 아우야 가만 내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내주겠다 하고 말할 수 있느냐. 위선자야, 먼저 내 눈에서 들보를 빼내어라 하고 말씀하셨다. 이 말씀을 우리가 좀 되새겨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남의 잘못을 지적하기에 앞서서 늘 자기 자신을 먼저 바라보고 자신의 말과 행동에서 부족함이 없는지 성찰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자신의 잘못이 남의 잘못보다 더 많으면 우리의 말은 권위도 잃고 말의 힘도 발휘하지 못하고 오히려 비웃음을 사게 될 것입니다. 우리 자신이 먼저 똑바로 살아야만 남의 눈에 있는 티를 빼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눈을 뜨면 남이 보이지만 눈을 감으면 자신의 내면이 보일 것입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우리 자신을 성찰하고 엄격하게 자신을 다스리는 다음에 이웃을 올바로 인도해야 할 것입니다. 구월달은 우리 순교 성월입니다. 우리가 어, 우리 한국 카톨릭 교회를 위해서 수많은 순교, 어, 복자, 성인들께서 어, 또 무명 순교자들이 있기 때문에 어, 우리를, 우리 교회가 이렇게 살아남게 되었습니다. 순교하는 마음으로 어, 그 믿음과 그 얼을 우리가 어, 마음에 되새기면서 우리 겸손의 삶을 다 함께 먼저 살아가도록 합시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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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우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어 얻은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온 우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갖고 얻은 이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 저에게 참된 믿음과 평화를 주셨으니 저희가 이 예물을 바쳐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합당히 공경하고 거룩한 제사에 참여하여 온 마음으로 이 신비와 하나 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음을 드높이
주님께 올립니다.
우리 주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나님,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저희는 참된 사랑으로 그리스도의 죽음을 기념하고 활기찬 믿음으로 그 부활을 고백하며 한결같은 희망으로 영광스러운 재림을 기다리나이다. 그러므로 모든 천사와 성인과 함께 저희도 주님을 찬미하며 끝없이 노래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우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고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요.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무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베드로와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이 세상에서 불러가신 주님의 종 오이분 세실리아와 이계세 안젤라 영혼을 생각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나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배우게 하소서. 주님의 은총을 청하는 파주 경찰서 천우회 양주시청 공동체 운전기사사도회 공동체 예, 축복을 내려주시고, 축일 맞이하신 김진우 미카엘, 박은희 미카엘라, 안녕의 테클라, 임하구 라파엘, 김비경 비센시아, 조혜환 미카엘라, 조성환 가브리엘, 장기룬 가브리엘, 김미경 가브리엘라 영의권을 헌고해 주시고, 또 수험생 신성윤 에스텔, 예, 그리고 어, 맹재영 로마노 사제 쾌유를 주시고, 미얀마와 아프가니스탄 평화를 주셔서, 또한 저희 모두에게도 자비를 베푸시 영혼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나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나님의 자녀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 아뢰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
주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는 일찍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 주님을 모시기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영성체송.
사슴이 시냇물을 그리워하듯 하느님, 제 영혼이 당신을 그리나이다. 제 영혼이 하느님을, 생명의 하느님을 목말라 하나이다.
그리스도의 몸과 피.
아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아멘. 자신의 모습을 제대로 보려면 예수님을 기준으로 삼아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비로소 스스로 어떤 존재인지 깨달을 수 있습니다. 겸손한 사람은 진실된 자신을 보고 하느님을 얻지만 교만한 사람은 거짓된 자신을 보고 하느님을 잃어버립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믿는 이들을 생명의 말씀과 천상 성서로 기르시고 새롭게 하시니 사랑하시는 성자의 크신 은혜로 저희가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하소서. 성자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 여기 있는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 우리가 다 알다시피 지금 뭐, 어, 일, 코로나 일 차 접종이 국민의 칠십 퍼센트가 지금 다 지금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달 지나게 되면은 거의, 예, 우리 국민 전체가 거의 다 한 구십 퍼센트 이상, 어, 접, 어, 코로나 접종이 백신이 다, 어, 이제 맞는 걸로 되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위드 코로나 감기처럼 함께, 예, 코로나하고 이렇게 모든 것이 해제되는 것 같습니다. 치사율이 적으니까 영 점 일 정도 되니까 그러니까 치사율이 거의 없는 것이죠. 감기도 그렇고, 어, 그러니까 감기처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 더, 어, 좀 이, 이, 이 가을 또 겨울을 맞이하게 될 이 시기 우리가 잘 건강하게 잘 지내고 백신 접종에 우리가 협조하면서 우리가 건강한 삶을 함께 살아가기를 기원하고 기대해 봅시다. 오늘 하루 거룩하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제 금요일입니다. 불금 어, 좀 주말 행복하게 잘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일로 오십시오. 자, 인사. 아니. 자, 안녕. 됐습니다.